여러분, 제가 2시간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시바이누가 2025년, 그러니까 작년 7월부터 조용히 개발해오던 AI 프로젝트가 지금 완성 단계에 들어갔고 이제 곧 AI 프로젝트의 실사용이 시작될 것을 쿠사마 시토시가 발표했다고요. 2시간 전에 다뤄드렸던 내용, 시바이누 홀더분들에겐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혹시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다시 보고 오시길 바라겠고요. 그런데 몇 시간 뒤 커뮤니티에 또 하나 논란이 되고 있는 게시글 하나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쿠사마 시토시가 작성한 트윗을 읽어보면 밈을 하나 더 만들려는 것도 아니고 다른 커뮤니티를 만들려는 것도 아니다. 나는 그저 실제로 도움이 되는 무언가를 만들고 싶다. 이 말이 왜 나왔을까요? 쿠사마는 이런 글을 왜 작성했을까요? 시바이누를 정말 오래 보고 계시고 시바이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쿠사마 시토시가 어떤 사람인지. 쿠사마 시토시는 처음부터 정상적인 개발자의 위치에 있던 사람이 아닙니다. 쿠사마 시토시는 늘 베일에 쌓인 인물이었습니다. 얼굴도 공개 안 했고 실명 또한 아무도 모르고 공식 인터뷰 또한 하지 않습니다. 항상 상징, 은유, 철학적인 표현만 사용해요. 심지어 시바이누 내부에서도 그는 늘 전면에 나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이런 말을 해왔잖아요. 실존 인물이 맞긴 하냐? 시바이누 말고 또 다른 프로젝트 준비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들 사실 하루 이틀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쿠사마는 본인의 트윗에 해명을 한 겁니다. 밈을 하나 더 만들려는 것도 아니고 다른 커뮤니티를 만들려는 것도 아니다. 그리고 AI 개발과 자신이 해온 성과에 대해서 나열하듯이 글을 씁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렇게 많은 글을 쓴 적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이걸 보고 커뮤니티에서는 아, 정말로 쿠사마가 이 정도까지 글을 쓰면서 해명하는 것을 보고 쿠사마가 다른 프로젝트나 다른 코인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시바이누에 올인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시바이누의 모든 정보를 찾아낸다는 베일에 가려진 사람이 이런 의문을 제기합니다. 쿠사마는 다른 코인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고래 세력에 결집된 사람 중 하나라고요. 그리고 작년 7월 쿠사마가 AI 개발 공지를 했을 시기를 보라고 말합니다. 작년 7월 AI 개발 공지 발표 전 0.015에서 0.021 시바이누 가격이 거의 2배가 올라갔죠. 이 발표가 작년 7월인데 지금까지 개발하다가 이제야 반년이 지난 지금 시바이누 가격이 조금 눌리고 있으니까 다시 폭등을 일으키려고 이미 끝난 개발을 이제야 발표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글을 보고 쿠사마는 개발자가 아니라 처음부터 고래 세력에 속한 인물 아니냐, 시바이누의 공동 창시자가 아니라 시바이누를 움직이는 위치에 있던 사람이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쿠사마 시토시가 정말 누구인지, 그리고 정말로 고래 세력들과 관련이 있는 사람인지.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GPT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GPT의 답변은 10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GPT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2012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2021년 4월 7일 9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2021년 4월 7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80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800원까지 약 1000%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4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2021년 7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P2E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2021년 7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2021년 7월부터 8월 사이에 약 1000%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2025년 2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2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거의 중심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5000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 있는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89원, 5월 이후로 20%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5000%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10만원만 매수해도 500만원이 됩니다. 100만원이면 5천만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5000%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차트일보 상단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1번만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이 코인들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